안녕하세요. 뉴지스탁 문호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산배분 활용법에 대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산배분 활용법에서는 먼저 자산배분 투자 개요, 그리고 all weather 전략 만들기, 그리고 direct indexing 전략 만들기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산배분은 상관성이 낮은 주식, 채권, 실물자산, 현금, 금, 원자재 등에 투자해서 일 개월이나 일 분기, 일 년 혹은 그 이상 기간마다 rebalancing 해주는 투자 방법입니다. 일반 투자자들이 실제로 채권을 사고 파는 게 쉽지 않다 보니까 주로 이티에프를 통해서 주식시장에 상장된 이티에프로 거래를 합니다. Rebalancing은 비중이 높아진 자산은 매도해서 비중을 낮추고 상대적으로 비중이 낮아진 자산은 매수해서 초기에 설정한 자산별 비율대로 맞춰주는 작업입니다. 자산 배분은 정적과 동적으로 나뉘는데요. 정적은 기존에 정한 비중대로만 비중을 맞춰주는 것, 동적은 상황에 따라 최적화된 비율로 맞춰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산 배분은 backtest 및 실제 투자 역사가 매우 깁니다. 그래서 신뢰도가 상대적으로 높고요. 또 많은 자금을 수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로 유동성이 풍부한 이티에프를 투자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미국이나 한국 대부분의 로보어드바이저 회사들이 이런 자산 배분을 활용해서 고객들의 자산을 운용합니다. 만약 직접 여러분들이 자신만의 투자 전략을 자산 배분으로 운용한다면 수수료 부분에서도 세이브를 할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요 오른쪽은 주식을 대표하는 이티에프와 채권을 대표하는 이티에프를 그냥 가져갔을 때의 결과입니다. Rebalancing을 하지 않고 그냥 보유했을 때의 결과인데요. 그냥 보유만 오십 대 오십으로 해도 검은색처럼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주식을 대표하는 이티에프 나스닥 백과 채권을 대표하는 이티에프 미국채 십 년 선물은 상관성이 반대입니다. Rebalancing에 대해 좀 더 알아볼 텐데요. 먼저 rebalancing을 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유월 일일에 주식을 백만 원, 채권을 백만 원 샀습니다. 한 달이 지나서 주식은 오십 퍼센트 오르고 채권은 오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한 달이 지나서 주식은 삼십삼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백만 원이 됐는데 채권은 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또 백만 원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두 달 사이에 변동은 있었지만 결국은 내 돈은 지켰죠. 잘한 걸까요?
만약 rebalancing을 한다면 똑같이 오십 퍼센트가 오르고 오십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한 달이 지났을 때 각각 백오십만 원, 오십만 원이 됐을 텐데 백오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을 빼서 채권으로 넣어서 둘 다 백만 원으로 맞춰주는 rebalancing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똑같은 비율 삼십삼 퍼센트 마이너스 백 퍼센트 플러스가 됐을 때 결과는 주식은 육십칠만 원이 됐고 채권은 이백만 원이 됐습니다. 총합 이백육십칠만 원. 즉 rebalancing만 했을 뿐인데도 두 달 만에 육십칠만 원을 수익 냈다는 것이죠. 이게 셰넌의 도깨비라고도 불리는 rebalancing 효과입니다. 이 자산 배분은 효율적 투자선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볼륨과 수익률을 비교했을 때 가장 최적의 선이 어디냐. 그래서 과거에는 사실 이 마크러치라는, 어, 이론이 노벨상도 받았는데 그를 기반으로 지금 상당수의 로보어드바이저 회사들이 투자 전략을 짜거든요. 그런 최저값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 이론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일반인들은 잘 못 쓰는 기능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뉴지스탁의 젠포트에서는 클릭 몇 번으로 일반 투자자들도 쉽게 저런 최저값을 찾아갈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산 배분이 매력적일 수도 그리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기준에서는 매력적인 건 대표적인 반대 상관성이 주식과 채권입니다. 그래서 주식이 오르면 채권이 떨어지고 채권이 오르면 주식이 떨어지기 마련인데 최근에는 주식과 채권이 모두 떨어졌습니다. 이는 최근 금리가 급격하게 상승했기 때문인데요. 과거 사례를 보면 미국 대공황 이후 이렇게 주식과 채권이 모두 떨어진 경우는 올해까지 세 번째라고 합니다. 그 외에는 주식과 채권은 반대로 움직였고 그래서 자산 배분 효과에 의해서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투자처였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최근 이미 그렇게 그 주식과 채권 모두 떨어졌기 때문에 새로 진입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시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젠포트 홈페이지 상단 backtest 메뉴에서 어, 자산 배분 쪽 화면에 가시면 거기도 일봉 틱 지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 일봉을 활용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일 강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이 년 시월 기준 하이투자증권에서는 자산배분 투자 전략이 아직 연동되진 않지만 늦어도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까지는 연동이 될 것이기 때문에 미리 전략을 만들어 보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먼저 자산군 추가하기 화면이 있습니다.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자산군 추가하기를 통해서 내가 어떤 자산에 투자할지 미리 넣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 상대 모멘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상대 모멘텀 비중 조절 방식, 그리고 최적화 비중 조절 방식, 동적 자산 배분을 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거의 대부분의 자산 배분을 하는 투자 자산, 어, 방법들이 정적으로 되기 때문에 정적만 하실 거면 요 위에 것만 쓰시면 됩니다. 먼저 정적 자산 배분 중 하나의 예시 육공사공 포트폴리오입니다. 자, 여기 육공사공 포트 해가지고 두 개의 이티에프가 들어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앞서 봤던 화면에서 자산군 추가하기 하고 제목을 육공사공, 그리고 어, 이 우측에 종목을 입력하는 란에다가 여기 나와 있는 그런 이티에프 두 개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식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비중을 육십 퍼센트, 채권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사십 퍼센트를 넣습니다. 그리고 정적으로 할 것이기 때문에 요 밑에 상대 모멘텀이나 최적화 등은 굳이 건드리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기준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티에프의 변동성은 뭐 하루에 십 퍼센트씩 오르고 하는 일은 거의 없다고 보기 때문에 전일 종가 대비 뭐 영 점 오 퍼센트나 뭐 삼 퍼센트나 이 정도로 잡아주시면 웬만하면 주식들이 사질 겁니다. 매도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rebalancing 주기는 십이 개월, 그리고 rebalancing 기준과, 어, 데이터 기간 옵션은 월말과 전월말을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본 강의에서 이런, 어, 세밀한 기능 하나하나를 상세히 설명드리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추후 추가적인 강의를 들으시거나 아니면, 어, 지난 이 강에서 설명드린 뉴지스탁 유튜브 아니면 책, 커뮤니티 등에서 추가로 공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backtesting을 돌리시면 우측처럼 그래프가 나옵니다. 매우 좋은 수익률은 아니죠. 기대 수익률이 오 퍼센트가 안 됩니다. 최근처럼 금리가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는 솔직히 매력적인 투자 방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과거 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어, 이런 자산 배분이라는 시장이 시장에서 먹혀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기 때문에 현재 기준에서는 금리가 오른 것에 대비해서 조금 매력이 떨어질 수는 있지만 또 그에 맞게 충분히 포트폴리오를 조정한다면은, 어, 좀 더 괜찮은 그런 투자 전략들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 황금나비입니다. 황금나비 같은 경우는 금, 그리고, 어, 주식, 그리고 채권 등등의 이 이티에프 주식을 이십 퍼센트씩, 어, 매수하는 그런 전략인데요. 이것도 역시나 십이 개월 단위로 rebalancing을 해보면 우측과 같은 어, 결과가 나옵니다. 참고로 이 시뮬레이션을 할 때 여러분들이 화면에 보시면 그 시뮬레이션 가능한 기간만 할 수 있게 버튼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티에프들이 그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시뮬레이션 기간을 정해줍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골드 선물 이티에프가 만약에 상장한 지 일 년밖에 안 됐어요. 근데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십 년 동안 돌려버리면 시, 그 앞에 구 년 동안은 이 팔십 퍼센트만 하기 때문에 자산 배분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시뮬레이션 가능한 기간으로만 하는 게 좋고요. 또 가능하다면 이티에프끼리는 운용사가 다르긴 해도, 예를 들어 오-, 코덱스나 타이거나 다르긴 해도 지수를 추종하는 거니까 결과는 크게 다르지 않아서 가능한 상장한 지 오래된 그런 이티에프를 가지고 시뮬레이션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All Seasons 포트폴리오, 흔히 all weather 포트폴리오라고 불리는 것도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 유명한 헤지펀드가 두 개 있죠. 첫 번째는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라는 헤지펀드가 있습니다. 뭐 들리는 말로는 거기 대표인 제임스 사이먼스의 연봉이 뭐 이조 원이라는 소문도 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회사의 연평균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는 모든 보수를 뺀 수익률이기 때문에, 어, 실제 버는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그 회사에서 이 투자 전략을 만들고 운영하는 사람들은 거의 모두가 수학자라고 합니다. 그 회사의 대표인 제임스 사이먼스 자체도 대학 교수이고요. 이렇게 데이터 기반으로 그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 미국은 훨씬 더 좀 안정적으로 조성되어 있고 시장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또 큰 수익을 낼 수 있지만, 반대로 한국은 오히려 그런 투자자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더, 어, 그 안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는 많은 상황입니다. 또 하나의 유명한 헤지펀드는 브리지워터라고 해서, 어, 거기서 유명한 그 펀드 중 하나가 all weather죠. 그러니까 all seasons, 그러니까 모든 weather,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돈 버는 전략이다라는 의미인데요. 그를 백 퍼센트 그 브리지워터의 전략과 동일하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널리 알려진, 어, 그런 전략들을 이처럼 넣어 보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또 그런 전략들을 만들어서 운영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정적이 아니라 동적 자산 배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적은 우리가 이미 정해놓은 대로 오십 퍼센트 비중을 넘어서면 다시 오십 퍼센트 비중을 맞추고 이렇게 하는 거였다면, 동적은 시장 상황에 맞게 어쩔 때는 백 퍼센트 투자도 하고 뭐 그런 전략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예시로 하나 보여드리면 듀얼 모멘텀이라고 또 널리 알려진 자산 배분 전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미국 이티에프가 들어가 있지만 한국 이티에프로 해보시면 됩니다. 어, 결국 한 A, 이 A 이티에프를 하나 넣고요. 또 밑에는 B 이티에프를 넣고 그 밑에 상대 모멘텀을 넣습니다. 상대 모멘텀을 사용하게 하면은 여기 오른쪽에 활성화될 건데요. 한 개를 한다고 합니다. 즉 두 종목 중에 하나를 투자하겠다. 어떤 기준에서? 모멘텀, 십이 개월 모멘텀이 높은, 여기서 말하는 모멘텀은 주가 상승률이 십이 개월 동안 더 높은 거를 말합니다. 만약 A 종목이 일 년 동안 십삼 퍼센트, B 종목이 십이 퍼센트 올랐다면 십삼 퍼센트 오른 종목을 투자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밑에 최적화도 있습니다. 최적화는 아까 이 장표를 보여드린 것처럼 최적의 그런 효율선을 찾아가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클릭 몇 번으로 쉽게 할 수 있게 제공을 하는 건데요. 제가 사용한 건 절대 모멘텀 비중 조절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너무 상세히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뭐 risk parity나 이런 거를 하실 수 있는데 대부분은 특정 기준에 어느 기준으로 리스크를 줄일 것이냐 하거든요. 그래서 절대 모멘텀 기준으로 어, 하겠다 하면은 예, 이 투자 전략을 해석하면 그 십이 개월 동안 주가가 올랐을 경우에만 투자하는데 상대 모멘텀에서 그 중에서 두 개 중 더 많이 오른 거 하나를 백 퍼센트 투자하겠다, 요런 거입니다. 아, 그런데 만약에 A와 B 종목이 둘 다 오르지 않았다면은 이 최적화에 의해서 비중을 싣지 않고 대신에 그 안전자산, 그러니까 남는 자산으로는 현금을 가져갈 거냐 채권을 가져갈 거냐 그런 것도 설-, 선택할 수 있는데요. 채권을 가져가겠다 선택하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과거에 이렇게 하락장에서 어, 시장이 하락한다라는 판단하에 채권을 보유함으로써 또 하락장을 비켜가는 이런 전략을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정적 자산 배분은 조금 뭐 안전하다는 표현을 쓸 수는 없겠지만 상대적으로는 안전하고 상대적으로는 조금 backtest와 괴리가 적을 수 있습니다. 근데 동적은 상대적으로 정적보다는 좀 변동성이 심하고 기대 수익률은 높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선호에 맞는 걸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기능은 어, 제가 알기로는 그 미국에도 없습니다. 이런 투자 전략으로 어, 규모가 큰 미국에서도 그 포트폴리오 visualizer나 어, asset allocation이나 이렇게 자산 배분 시뮬레이션 해주는 기능들이 있는데 이렇게 믹스할 수 있는 기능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자산 배분 간 자산 배분도 됩니다. 육공사공이라는 전략이 있습니다. 아까 주식 육십 퍼센트, 채권 사십 퍼센트 넣었죠? 근데 이 육공사공에는 삼십 퍼센트 넣고 워렌 버핏 포트폴리오라는 거는 사십 퍼센트, 그리고 골든 버터플라이, 그 황금나비에는 삼십 퍼센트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 투자 전략 내에서도 배분을 하고 전략 간에도 배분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 하나 재밌는 기능이 있습니다. 트레이딩과 자산 배분을 섞을 수가 있는데요. 이는 트레이딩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 자산 배분 조건이라는 게 있고요. 이 기능 역시 하이투자증권을 통해서는 늦어도 이십삼 년 일 분기 내에 연동해서 예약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이티에프가 사실 자산 배분을 의미합니다. 오십 퍼센트, 그리고 주식이 트레이딩을 말하는데 오십 퍼센트 이렇게 선택해 놓으면 요 주식에다 아까 만든 역추세를 넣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내 자산이 천만 원이라고 할 경우에 오천만 원은 오늘 사서 내일 팔고 하는 전략을 구동하고요. 나머지 오천만 원은 뭐 all weather 전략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두 개의 전략은 기대하는 바가 완전히 다른 거잖아요. 주식은 뭐 사십 퍼센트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일 년에 정말 사십 퍼센트도 수익 내는 걸 기대하는 거고, 이 자산 배분은 안정적으로 일 년에 뭐 칠 퍼센트, 십 퍼센트씩 내자는 건데, 두 개를 섞음으로써 그런 기대 수익률과 안정성을 또, 어, 이렇게 분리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direct indexing입니다. Direct indexing은 그 완성된 이티에프가 있으면 내가 원하는 종목을 넣거나 빼는 걸 지원해주는 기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추가적으로 미국에서는 세금 조절까지도 해줍니다. 미국은 양도소득세가 적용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일 년 동안 내가 번 돈의 특 일정 부분을 세금으로 낼 때 그 세금을 좀, 어, 적게 내주는 절세 혜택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기능까지 적용이 되는데요. 한국은 아직 양도소득세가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기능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즉, 어, 완성된 이티에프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봐야 되는데요. 뭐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에 속한 걸 보면 코덱스 홈페이지에 가면 그에 속한 종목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 이 코덱스 홈페이지에 나온 그대로 시월 십칠일에 나온 그대로 넣고, 어, 돌려보면 요런 식으로 빨간색 그래프처럼 나옵니다. 코스피나 코스닥보다는 그래도 나은 결과를 보였죠.
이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시뮬레이션한 결과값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rebalancing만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비중을 가져가는데 일 개월마다 비중을 조절해 줍니다. 만약 특정 종목이 심하게 올랐다면 매도해주고 특정 종목이 심하게 빠졌다면 추가 매수를 해줍니다. 그랬더니 아까 봤던 것보다 엠디디가 칠 퍼센트, 즉 최대 하락률이 감소했고요. 기대 수익률도 어, 연평균 칠 퍼센트대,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에서 플러스 십팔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재미있죠? 이렇게, 어, rebalancing만 해줘도 결과값이 달라집니다. 자, 물론 이는 예시로 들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대로 사용할 수는 없고요. 또 하나는 참고하셔야 할 게 여기에 속해 있는 종목 중에 최근에 상장한 종목들도 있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시뮬레이션 했으면 그때는 없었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하셔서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번엔 상대 모멘텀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상대 모멘텀은 뭐라고 했죠? 여기 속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한 스무 개가 넘는 것 같은데요. 이 중에서 특정 조건을 성립하는 종목 우선순위 다섯 개만 사는 겁니다. 그랬더니 기대 수익률이 더 높아졌습니다. 아까보다 두 배 이상 거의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티에프는 그 운용사에서 괜찮은 종목이라고 해서 넣고 비중을 조절한 건데, 사실 저희는 여-, 이 종목 중에서 또 최적된 그런 종목들만 거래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어, 특정 종목만을 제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반대로 특정 종목만을 추가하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렇게 해서 시뮬레이션 해볼 수가 있겠고요. Risk parity, 이는 최적화라고 아까 자산 배분을 할 수 있는 화면에서 가장 밑에 있었던 그런 기능인데, risk parity라는 최적화 기술을 사용한 겁니다. 아쉽게도 결과는 안 좋게 나왔죠. 근데 이거는 예시다 보니까 제가 그냥, 어, 그렇게 돌려서 좀 수익률이 안 좋았지만 어떤 이티에프는 최적화하는 게 더 수익률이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처럼 direct indexing 간단히 설명드렸는데요. 개인 투자자 분들 중에는 이 direct indexing 자체를 어, 제대로 활용하고자 하는 수요가 높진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관 투자자나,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충분히 잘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특히 이렇게 시장이 많이 빠지고 올라갈 때는 시장이 빠질 것을 대비해서 넣어놨던 리스크 헤지용의 종목들이 필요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 판단에 의해서 시장이 오를 것 같다 판단되면, 어, 상대 모멘텀이나 아니면 이 기능을 활용해서 특정 몇 종목만 투자해서 그 베타 값이 높은, 그러니까 변동성이 높은 종목들로 하면은 시장이 오를 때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할 수도 있는, 그렇게 자신만의 전략을 짤 수도 있다라는 점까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까지 해서 어, 젠포트를 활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짧게 짧게 말씀드렸습니다. 시간 관계상 자세히 설명드리지 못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어, 앞서 말씀드린 커뮤니티나 무료 강의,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제가 다음에 또 어, 출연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어, 이것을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